네, 반갑습니다. 어, 대치동 어, 멘토스 학원에 우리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내년이 되겠죠. 예, 재수 선행반하고 재수 정규반 모집에 관련해서 어, 저희가 좀 안내 말씀을 좀 드리려고 어, 합니다. 어, 일단 홈페이지를 기본적으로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오늘은 그 홈페이지 내용에도 있지만 거기 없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좀 부연해야 될 얘기라든지 중요한 얘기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재수 선행반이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개강으로 잡고 있거든요. 어, 소수정의 넘버원 대치동 멘토스학원 재수 선행반. 네.
저희가 뭐 국내에서 가장 먼저 소수정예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관리 이런 쪽은 저희가 가장 잘한다고 자부합니다. 예.
네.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독학 재수를 하시려고 하거나 뭐 독, 그냥 독학을 하겠다고 하든가 뭐 그런 뭐 학생분들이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학원하고 상관은 없겠지만은 혹시나 이제 그런 생각이 있으시더라도 어, 이 얘기를 조금 듣고 넘어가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저희가 그 재수종합반 학원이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과연 독학 재수, 그 다음에 그냥 독학하는 게 과연 얼마나 성공률이 높을 것인가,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공률이 당연히 떨어지죠.
네.
근데 할 수 있다고 초반에 많이 생각하고 올해도 어, 반수 때 독학하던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해보니까 유월 끝나고 나서 잘 안 나오잖아요. 독학이 가능한 학생들은 상위권 애들은 가능합니다. 근데 또 하위권인데 너무 기초가 안 돼 있으면 재수종합반에도 기초 다 시키거든요. 어차피 들어와서 저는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너무 그 인강에 의존하는 거 모든 선생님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저도 인강을 팔 년 했으면서도 인강만 의존하는 건 저도 아니라고 봅니다. 예.
이게 국수 영탐 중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국영탐은 잘 나왔는데 수학이 조금 안 나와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했다.
음.
그래서 내가 반수 혹은 독학을 뭐 하면은 뭐 수학만 좀 하면 되지 않겠어?
네.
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다가 과연 이제 다음 그 일 년이 지난 수능 때 과연 국수탐, 국영탐에서 어 원래 그때 성적이 나올 수 있을까요? 저는 뭐 그게 쉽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제 그런 착각을 많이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꾸준하게 같이, 그러니까 밸런스를 맞춰서 과목을 공부해야 되는데 하나만 몰빵을 하면 하나는 떨어지게 돼 있는 게 당연히 공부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일 년 동안 꾸준하게 관리를 하는 학원, 소수정의 재수학원, 어, 멘토스 학원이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올해 그 모토는, 어, 오금 정책과 함께하는 이제 더 오를 갖다 붙여가지고 이제 오리진, 오리지널 프리미엄 재수종합반으로 더 강, 강력하게 강화해서 관리를 하겠다.
예.
이거거든요. 이게 나중에 이제 오금 정책을 자세히 나-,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어, 전과목 일 등급을 저희가 목표로 뭐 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의치한 반도 있고, 있고 하니까 이제 실력 있는 학생들 많이 오시면은 저희가 끝까지 수능 때까지 이제 일 등급으로 이제 만들려고 관리를 하려고 할 예정이고요.
예.
자, 저희가 이제 어, 역시 소수정예 대치동이다 보니까 프리미엄 관리라는 말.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크게 내세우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핵심 세 가지가.
예.
첫 번째, 이제 대치동 소수정예 중에 최고 강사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 부분은?
그러니까 흔히 학생들이 이야기하는 뭐 시대인재, 뭐 강남대성, 뭐 요런 데만 강사진이 최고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 학원의 강사진도 기본적으로 십몇 년씩 다 했고 대치동에서 단과로 더 유명했던 선생님들이거든요. 소수자인데 강사진 안 좋을 거면은 굳이 그 동네 학원 다니지 이까지 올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대치동 프리미엄 강사진에 소수로 수업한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사진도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 저희 학원을 모방하는 학원들이 뭐 비슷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아무, 아무 강사진이나 갖다 데려다가 뭐 비슷하다 이야기하는데 저희는 그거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보통의 약간 편견은 있을 수가 있죠.
예.
소수정예 학원이니까 소수로 관리만 하는 뭐 정도, 관리만 열심히 해준다는 거지. 굳이 뭐 선생님들이 막 그렇게 막 잘 나가는 선- 잘, 공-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진 않을 것 같다라는 편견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약 보니까 뭐 대부분이 다 이제 막 대치동에서 수업도 엄청 오래 하셨고 아니면은 뭐 우리가 흔히 잘 아는 M사, 그 다음에 D사, 뭐 E사, 예.
그렇죠. 예, 뭐, 그렇죠.
치읓, 치읓, 지읒 학원, <laughs> 뭐 다 아실만한 학원들 출신들이기도 하고 이제 지금도 강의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강의를 하러 오시는 거예요.
출신들입니다. 예. 뭐 시어, 시어터 학원도 있고 뭐.
그러니까 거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같은 선생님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 선생님이 소수로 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프리미엄 관리. 이제 관리를 이제 저희가 이제 소수정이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해준다라는 거 있는데 원장님께서 한번 관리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죠.
일단 그 나중에 뭐 오금 정책 뭐 그것도 이야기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일단 우리가 수업이 시작되는 수업은 물론 선생님이 하시죠. 근데 이제 실장님 두 분이 이제 담임제로 해서 일단 뭐 아침 뭐 출결부터 해서 한 세 시까지 하루 종일 있는 거 그런 학원 가시면 안 됩니다. 직원들이 힘들어서 그 제대로 관리 못 합니다. 딱 이 부제로 나눠 가지고 한 세 시 정도까지 관리하는 실장님, 또 세 시부터 저 열 시까지 하는 또 실장님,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는 이제 질문 받는 이제 조교도 있지만 그거 말고 학생 스케줄만 관리해주는 어, 또 우리 멘토 선생님도 계시고, 그리고 선생님도 당직제로 가고 또 질문도 그 우리 흔히 말하는 멘토 선생님이 받아주는 또 그 선생님도 따라 계세요.
음.
그러니까 질문, 스케줄 관리, 그 다음에 애들 관리, 이게 백 퍼센트 다 이루어지는 이걸 굉장히 저는 중요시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십삼 년 지금 운영했는데 뭐 이걸 도외시 했- 했던 적도 있고 뭐 수- 선생님이 최고니까 그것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관리가 최고입니다. 예.
이 소수 정예 학원이기도 하면서 소수 학원, 소형 학원이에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있지 않거든요. 뭐 다른 학원처럼 큰 학원처럼 바글바글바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컴팩트하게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 뭐 오, 육십 명밖에 안 받습니다. 예. 예.
자, 말씀, 방금 말씀하셨지만 일단 원장님이 많은 학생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원장님이 직접 관리하는 부분 상담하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잔소리도 좀 하고 하는 부분이 있죠.
예. 음. 음.
실장님들이 또 있죠. 그 다음에 담임 선생님들이 있고 과목, 과목 선생님들이 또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학생 멘토 선생님들이 또 있어요.
음. 예.
거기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저기, 어, 그런 규칙들이 있기 때문에 촘촘하게 이제 관리가 된다라는 거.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토 클리닉, 뭐 요거는 이제 저희 학원의 시그니처가 되겠죠.
그렇죠. 이 저희 학원의 자랑입니다.
예. 네.
이 제가 뭐 솔직하게 말해서 일본 입시 제도에서 성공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발췌한 거거든요. 두 시간 수업하고 한 시간 클리닉을 하는데 이 당직제로 하면 그날 남는 쌤이 계시고 안 남는 쌤이 계시는데, 그리고 질문이란 거는 그때 생각날 때 하지 않으면 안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한 거를 두 시간 동안에 이제 공부하면서 바로바로 질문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을 굉장히 도입해 첫 해가 대박 터졌었거든요. 굉장히 학생들이 좋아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예.
어쨌든 뭐 바로바로 이제 이해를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클리닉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그냥, 그냥 일 대일 클리닉 시간으로 그냥 생각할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 있으면은 참 좋은 어떤 시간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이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그 다음에 강사진인데요. 강사진은 뭐 좀 넘어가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소수정예 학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원장님하고 이십 년 동안 뭐 여기 이 학원에서만 계속 가르치고 뭐 나이 드신 분이 있거나 뭐 아니면 뭐, 뭐 경력 없는데 그냥 뭐 관리만 열심히 해, 뭐 우리 소수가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홈페이지에 보면은, 어, 굳이 그렇게 선생님들을 쭉 길게 한 명당 많은 양을 할애해가지고 이제 정리해 놓은 이유가 있거든요.
예. 음.
그게 그냥 그런 선생님들이 아니다.
예.
여기저기 뭐 큰 학원들 많이 나가는 뭐 그런 선생님들이고 경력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홈페이지에서 많은 부분이 할애가, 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그 다음에, 어, 이제 다시 돌아가서 <clears throat> 면학관리도 아까 설명을 좀 해드린 것 같고, 모금 정책은 나중에 한번 따로 또 말씀드릴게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뭐, 뭐 우리가 출, 출결 체크도 확실히 하게 하고, 등하원 철저 관리하고, 그 다음에 학습 스케줄 성취도 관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멘토 선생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공부 잘하고 있는지, 스케줄대로 하고 있는지, 예.
음, 음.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이란 게 뭐, 그 사람이 한 번 온다는 게 아니고요.
네.
거의 매일 있다시피 하는데, 한 사람당 일주일에 한 번, 뭐, 늦, 늦으면 뭐 열흘에 한 번 정도는 꼭 하게 돼 있습니다.
하는데, 네. 네. 네네네.
매주 이렇게 관리하고 체크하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상담을 또 상당히 많이 학원이거든요.
예.
뭐 이렇게 작은 학원이다 보니까 원장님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상담을 계속 이제 하게 되고요. 핸드폰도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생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클리닉 아까 말씀드렸고, 네, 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뭐 그 다 뭐 일 등급이 오는 이런 학원은 아닙니다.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뭐 시대 이제 다 일 등급 오는데 저희 학원에 잘하는 학생들은 왜 오냐면은 질문을 마음껏 하고 싶고 그리고 뭔가 그 의문시되고 이런 것들을 다 질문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수업만 듣고 싶은 게 아니라. 그런 학생 반이 의찬 약수반이 두 반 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일, 이 등급인데 와서 이제 완전히 위로 올리기 위한 뭐 그게 의찬 약수반이나 이제 서울대 반이겠죠. 그리고 대부분 이제 저희 학생 학원들이 학원에 오는 학생들은 이, 삼, 사 등급 학생들을 정말 일 등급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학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뭐 이제 물론 이제 의치한 약수 반 가는 학생들이 의치한을 간다는 것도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작년 수능에서 뭐 평균 삼 등급 받았던 학생이 일 등급을 받아가지고 서울대 고대를 갈 수 있다라는 이게 더 힘든 일이거든요.
네. 음, 음,
저희가 그런 노하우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인솔 목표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예.
정말 성적이 <laughs> 상당히 안 좋았던 학생들이 간혹 오거든요.
음, 어, 있어요.
예, 그런 학생들도 졸업할 때 보면은 상당히 고르게 다 잘 나오게 오거든요.
뭐 오 등급 정도 학생인데 입학이 가능하냐고.
예.
입학 가능합니다. 저희는 그런 학생 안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의지가 있는지 그걸 보는 거지. 그리고 그 의지가 있어야 어차피 저희하고 일 년을 따라갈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예. 아까 그 잠깐 말씀하셨을 때 질, 저기 질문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말씀인데, 저번에 우리가 이제 어, 큰 학원에, 엄청 큰 학원에 다니다가 이제 저희 학원에 와서 이제 연대 치대 간 학생 있지 않습니까?
예. 음.
그 학생 그때 인터뷰할 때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한, 화장실 한번 가려 그래도 줄이 쫙 길게 늘어져 있고 질문 한번 해도 언- 언제 답변을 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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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이제 안 하죠. 아예.
안 하죠, 결국은.
예.
그래서 이제 바로바로 해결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어, 성적이 좀 안 나왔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바로바로 해결을 하면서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금방금방 성적이 오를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학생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르는데 계속 고삼 때 모르는데 그냥 아이, 누구한테 질문 그렇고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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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모르는 게 쌓이다 보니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들이 여기서 다 해결된다.
그렇죠. 제가 부모님하고 상담하면 가장 많이 듣는 소리가 뭐냐면 우리 애가 저기 내성적이고 소심해서 질문을 많이 못한다.
예.
저희 학원 학생들은 질문 잘 합니다. 처음에는 질문 잘 안 해요.
처음엔 그럴 수 있죠. 예.
선생님들이 처음에 오면 일단은 첫날은 첫 수업할 때는 질문 안 받죠. 상담을 먼저 합니다. 다. 그래야지 선생님하고 친숙해지니까. 제가 소수정예 재수학원 이거 이십삼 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학생하고 친밀도라고 생각하거든요. 뭘 선생하고 학생이 뭘 알아야 질문을 하죠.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질문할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질문을 자주 하다 보면은 알아지는 게 스스로 있고 선생님도 그 질문을 받다 보면 깨우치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그 질문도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계속 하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개강일 등록까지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날 개강하는 거고, 선행반 같은 경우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선행반이 조금 시간적으로 안 맞다 그러면 뭐 아직 뭐 결과도 좀 봐야 되겠다 하는 학생들은 뭐 정규반으로 들어오면 되는 거고요.
정규반에 들어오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단 학원에 전화를 주셔가지고 뭐 물론 이제 지방에서 먼 지방에서 올라온다는 게 쉽지 않은 거고 이제 주-, 준비를 잘 하셔서 오시는 거겠지만 또 뭐 오셨다 혹은 아니면 각 근처에 계신다 그러면은 전화 주시고 상담 예약 받아가지고, 어, 상담하시고 가는 거 돈 안 됩니다.
예.
<laughs> 상담 받아보고 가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수강료는 이렇고요.
예.
홈페이지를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강료도 저희가 합리적으로 이제 본 거고, 어, 일단 어, 넘어가, 이제 이 수강료 얘기를 뭐 하는 것보다는 그 뒤에 시간표를 보면서도 유-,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유튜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표 한번 볼까요? 이게, 어, 어, 시간표가 오후 세 시까지 보통 이제 수업이 이어지거든요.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강료도 이렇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있습니다.
예.
이게, 어, 세 시까지 수업하는 거에 대해서 좀, 그, 그 다음에 뒤에 자습시고, 요, 요 하루를 일과를 이렇게 짜신 거에 대한 이제 의견 한번 좀 말씀.
제가 솔직히 이 시간표를 바꿔보기도 했고, 그 지금 보통, 보통 일반적인 이제 대형 학원에서 하는 거는 오전에 수업이 다 끝나고 오후에는 그냥 자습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잘하는 학생들한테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 이, 삼, 사 등급 학생인데 수업도 안 듣고 뭐 독학할 거면은 말 그대로 독학 재수학원 다니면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충분히 배우고 익혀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었고, 제가 이 년 동안 비교를 해봤어요. 이렇게도 해봤고 오전에 수업이 끝나는 것도 해봤는데 효과는 이렇게 수업을 다 하고 클리닉까지 다 하고 또 때에 따라서 더 필요하면 특강도 듣고 그런 식으로 한 해가 성적이 더 좋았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원장님이 지금 이십삼 년 동안 운영하면서 이제 시간표가 조금 헤비할 때도 있고 라이트할 때도 있었는데 결국은 해보니 시간표가 헤비할 때가 훨씬 더 실적이 좋았다라는 말씀하신 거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 수업은 뭐 학교 수업처럼 세 시 정도까지 하는 건데, 어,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이렇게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경험을 보고 제가 한 거니까. 예.
제 생각에도 제가 옆에서 이제 지켜본 바에 의하면은, 어, 세 시까지 수업을 하고 하는 게 이제 이 베테랑 선생님들이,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일 년 동안 쫙 끌고 가는 수업을 꾸준하게 듣고 배우고 반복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되게 성적이 중요하게 머릿속에 제대로 각인돼가지고 시험에 이제 실전에 나오는 건데 그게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음, 예.
제가 보기에는. 그냥 뭐 인강 대충 듣다가 끊고 끊고 하거나 아니면 뭐 별로 안 좋은 선생님 수업 듣다가 아이 그냥, 그냥 그런데 내 혼자 해야지 딱 하다가 또 뭐 잘 안 되고 이런 시행착오들을 많이 겪었을 것 같은데 저희는 딱 꽉 짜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일 년 쭉 한번 선생님들 따라서 일 년 딱 가다 보면은 어느새 유월 되면 바로 그, 그게 나오죠.
음, 성적이 많이 올라가죠.
예, 딱 나옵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 저희는 주간 테스트가 따로 있습니다.
네.
국영수 주간 테스트를 보고 성적표를 뭐 그냥 잘한다 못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보내드립니다. 그냥 평균 내가지고.
네, 네. 네.
그리고 어 제가 이 그 영어를 빼본 적도 있고 뭐 이야기했는데 영어 잘하는 사람 많죠. 근데 영어가 지금 많이 중요성은 떨어진 건 사실인데 문제는 그것보다도 그 영어를 또 그 잘하는 학생들은 요걸 최저로 맞춰가지고 또 논술도 노려볼 수 있고, 그다음에 지금 탐구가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탐구 주말에 뭐 저도 지구과학 특강을 하지만 탐구 생물지학 특강을 또 들어서 또 더 잘하고도 싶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됩니다. 예.
네. 그렇게 시간표를 이제 참고하시고, 제가 보기에는 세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자습, 주말도 있고 충분히 자습하실 거예요.
예.
뭐 혼- 혼자 뭐 얼마나 하겠습니까? 지금 안, 안 믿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공부는 집중력이 중요한 건데 자기가 시간만 늘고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 재수생 애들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하면 부모님들이 많이 우리 애는 정말 열심히 했고 하루 종일 앉아 있었는데 성적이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거는.
네. 네.
근데 딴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면 점수가 잘 안 나오죠. 그리고 지금 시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의치한 약수반 서울대반하고 일반반하고 시간표가 조금 다릅니다. 의치한 약수반은 영어를 좀 줄였고 여기는 영어도 많이 넣어놨고, 많이는 아니고 조금 넣어놨고, 그렇게 해서 다 따야죠, 점수를. 예.
네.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강사 안내는 이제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핸드폰, 아, 저기, 저 홈페이지에 쫙 보시면 되고, 단 한 가지, 의치한 약, 한약수 반 선생님 따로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여기 전문으로 들어가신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이 다른 선생님보다 뭐 더 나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상위권, 최상위권 학생들에게 또 저 적합한 선생님들이 있어요.
음, 음,
또 그리고 약간 중상위권 학생들을 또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고, 그래서 그 차이 때문에 이제 갈라져 있는 거고, 왜 우리 뭐 난 뭐 의치한 학습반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선생님들 이거 아닙니다.
음, 음, 맞아요.
가르치는 거 오히려 어, 명문대반이라든지 인서울반 선생님도 잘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거는 이제 그렇게 참고하시고, 선생님들 쭉 길게 약력을 놓고, 어, 서-, 설명을 넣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따, 맞다.
선생님도 많죠.
예.
예. 예, 오금 이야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이제 면학, 면학관리 부분을 들어와서 이제 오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예. 예.
자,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씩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원장님께서 짧게 짧게 왜 그렇게 하는지 말씀드립니다.
예.
자, 오금 정책 다섯 가지 금지한 정책입니다. 첫 번째, 학원 내 대화 금지.
예. 어, 제가, 어, 애들 가르친 지 한 이십, 한 육 년 됐고요. 지금 학원 원장한 지 한 이십, 한 삼 년 좀, 조금 못 됐는데, 어, 많은 학원도 봤고, 제 학원의 단점도 봤고, 장점도 봤는데, 잘 가는 학원은 결국 대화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인간적인 부분으로 뭐 쉬는 시간 나가서 이야기한다든가 이런 건 상관없는데 공부하고 싶은데 옆에서 찝쩍찝쩍 대고 그러다 보면 같이 놀게 돼 있거든요. 대화 학원 안에서는 무조건 대화 금지입니다. 예.
학원 내에서 대화 금지입니다.
이게 학생들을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원 밖에서는 대화도 되죠.
예. 예, 그건 상관없죠.
<laughs> 예, 그 사람 아예 말을
예. 그거, 그건, 그것도 못하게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예.
그 다음에 핸드폰 사용 금지.
이게 핸드폰이 지금 뭐 핸드폰에서 뭐 가장 많은 게 이제 유튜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몰래 숨겨와서 하고 막 하거든요. 초반에 일단 다 뒤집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집에 전화해서 뒤지는데 걸리면 이제 벌점이 있고 몇 번이 되면은 다른 사람 보기도 안 좋고 해서 퇴원시킵니다. 예.
예. 그다음에 세 번째, 결석 조퇴 금지. 근데 이거는 당연히 결석 조퇴 금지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거는 이게 도미노 효과가 있거든요.
네.
이게 뭐 이게 지금 올해도 그렇고 그 내년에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코로나 그걸 많이 겪어서 뭐 조금만 아프면 뭐 감기 같으면 뭐 코로나 같다 안, 이거 아니거든요.
음.
그 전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감기 걸렸다고 학원을 안 가고 학교를 안 갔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 것도 이겨내고 뭐 조금 아프면 좀 배 아파요. 저희가 상황을 확실히 보고 정말로 조퇴해야 되면 하는 거지. 근데 그거를 최대한 줄이겠다는 거죠.
네.
예.
그 다음에 금연입니다.
어, 이거 저희가 뭐 금연을 금지한 게 올해 처음인데 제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옆에 있는 학생, 담배 안 피는 학생들은 담배 피는 학생 옆에 하면은 죽을 것 같아요, 정말로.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정말로 담배 피고 싶은 학생들은 집에 갈 때 그때 피시고 참아내야죠. 그리고 담배 피면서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고 다니는 그 시간이 가장 아까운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점심 저녁 시간에 저희가 간단하게 이제 외출은 되거든요. 그럴 때 뭐 정말로 죽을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 나가서 전자담배 피고 몸에 냄새 안 나게 하고 들어와야죠. 그건 서로 간의 예의라고 봅니다, 저는. 근데 저희가 올해까지는 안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불만이 너무 많습니다. 예.
네. 요즘 또 이제 금연하는 시, 시대니까요.
그렇죠. 요즘 워낙 또 많이 금연을 하고.
냄새가 많이 지독하거든요. 연초 담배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아우, 이 안 피는 사람들은 괴롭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다수가 안 피는데 몇몇 피는 사람의 인- 예, 인권을 위해서 할 수는 없어요.
한 명만 펴도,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연애 금지.
예.
<laughs> 연애 금지 이거는 제가 막 왜 우리 이렇게 풍문으로 들리는 막 이제 어디 뭐 기숙학원에서 뭐 구석에서 연애하더라 뭐 이런 소문들이 있잖아요.
예. 솔직히 뭐 저희도 운영해보면 어디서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나중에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맥주 한잔 사주다 보니까 또 둘이 어떻게 그 했더라. 몰랐, 몰랐는데 그런 경우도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뭐 누가 이야기합니다. 아, 저는 아, 연애를 했는데 연대를 갔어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그러면 안 그랬으면 서울대 갔겠죠.
예.
그거 착각입니다, 정말로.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 좀 뭐 연고대 뭐 어느 정도 좀 공부 좀 하면은 자기가 머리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착각이라니까요. 더 잘할 수도 있었고 더 노력할 수도 있었는데 안 한 거는 결국 언젠가는 그게 뽀록이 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연애 금지입니다.
네.
그래서 예.
이렇게 오금 정책이 있으니까 요거는 저희가 철저하게 지킬 것이고, 혹시 이 부분 중에 어떤 부분들이 마음에 걸리거나 걱정되셨던 부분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대학생 선배들이 매일 질문 답변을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케줄 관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취도 관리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게 있고요. 어,
그러니까 좀 이게 잘 들어야 되는데요.
예, 예.
선생님들이 그 안 해준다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들 당직은 모든 학원처럼 똑같이 하고 멘토도 같이 질문을 받고 그 다음에 어, 이 질문 받는 선생님 말고요.
하고, 예. 음.
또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그 명문대 학생들이 자기 공부했던 그게 있으니까 학생 스케줄 체크해 본다는 거죠.
요번에
그럼 잘못하고 있으면 멘토 역할을 해야죠.
예, 예.
우리 학원이 멘토 쓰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성적 피드백, 이제 주간 테스트 계속 매주 보니까 엄청나게 테스트를 많이 하는 셈이 되겠죠.
예. 그렇죠.
그뿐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치세요.
매달 모의고사 있고, 예.
매달 모의고사 치잖아요. 저희가 모든 모의고사를 다 거의 뭐 매달 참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소수정예 학원이니까 뭐 유월, 구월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겠요? 저희 그 평가원 지정 학원입니다. <laughs> 저희도 똑같이 시험을 보고 학원에서 다 보고 감독관 파견 나옵니다.
네. 여기서 시험을 해요. 오히려 뭐 다른 학원 학- 학생들이 와서 좀 처리해달라 뭐 이럴 정도로 이제 하니까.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계속되는 피드백들이 있을 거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계속 우리 학생이 자녀가 성적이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올라가고 있는지 체크해 볼 수 있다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담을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물론 상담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공부할 시간을 많이 뺐으면 안 되겠죠.
예.
아주 최소한 적절하게 하는 건데, 뭐 마인드 상담도 있고 학습 고민, 뭐 개별 과목, 그다음에 생활 어떻게, 시험, 시험 결과가 왜 이러냐, 그다음에 입시 상담, 뭐 이런 것들이 뭐 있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보여주기 위한 상담보다는 일단 첫 번째로 셀토 시간에 진짜 가르치는 선생님이 가장 상담을 먼저 하고, 그리고 생활에 또 문제가 있으면은 또 실장님이 상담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제가 들어가서 상담을 합니다. 뭐 원장이 맨날 불러가지고 뭐 그거 원장이 뭐 대- 얼마나 알겠어요. 전체적인 이제 관리를 아는 거고, 그 가장 잘하는 건 선생님이고, 두 번째는 그걸 관리하는 실장님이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제가 차단시켜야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있는 거고. 예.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소수정예 학원답게 뭐 아주 아기자기하게 저희가 뭐 생활에 필요한 뭐 여러 가지 뭐 시스템들을 다 꾸준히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건 전혀 시설적인 측면은 뭐 시설 생활 뭐 관리적인 측면 너무 공, 그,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학생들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셀토 클리닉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연간 스케줄이 이제 뭐 딴 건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달 모의고사를 친다라는 거, 그리고 그 점수를 바탕으로 해서 앞뒤로 계속 상담이 이어진다는 거. 그러다 보면 아까 말씀하신 유월쯤 되면은 성적이 어느 정도 궤도에 딱 올라오게 되죠. 오히려 이제 유월에 오른 성적을 십일월까지 유지하는 게 또 힘든 과정이 됩니다.
그렇죠. 유지하는 게 대, 대형하고는 유월에 성적이 올라가서 그 다음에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재수해도 소용없다는 소리가 나오는 이유인데 저희는 유월 이후에 성적이 올라갑니다.
예. 예.
더.
네네네.
예.
그래서 그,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관리를 하는 거죠.
예.
어차피 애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원장님이 그냥 돌아다니면서 잔소리하고 불러대고 잔소리만 해도 애들이 정신 차리거든요. <laughs> 예, 그런 점이 있고. 그다음 명예전당 쭉 보시면 되고, 저희가 뭐 여러 명문대, 서울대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의대, 치대 이렇게 많이 보냈다는 점이고요.
음.
급식, 어, 급식은 저희가 뭐 선생님도 좋아하고 학생들도 다 좋아하고, 이 급식 만족도는 저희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자랑을 해도 뭐 아깝지 않을 정도로, 어, 제일 퀄리티가 좋고 학원계에서, 그 다음에 맛있고 영양도 좋고, 밖에 나가서 먹고 오면은 개인 시간 낭비하고, 그 다음에 개인 코로나 걸릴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습니다.
네.
근데 어, 영양도 챙길 수가 없고, 근데 급식을 먹는다는 거는 금방 급식 뭐 애들 타가지고 금방 십오 분, 이십 분 다 먹거든요. 그 다음 남는 시간 뭐 합니까? 약간 뭐 피곤한 애들 잠깐 눈을 붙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부, 공부를 하나 생각 공부해도 되는 거고, 뭐 저녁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급식 시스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또 공부해도 되고. 예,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어, 이제 학사 부분인데요. 숙소 부분, 요건 좀 원장님께 설명을 좀 해주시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호텔에 뭐 연계해서 하기도 했는데, 이제 그것보다는 가장 이제 좀 거리도 있고 가까운데 저희가 학사를 직접 관리하는 것보다 학사 시스템이 대치동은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잘 관리한 데를 연결을 시켜주는 그것도 더 저렴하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저희가 학사가 돼 있습니다.
아니, 이제 뭐, 알아서 먼저 보여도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모르겠으면은 이제 학원에다가, 예, 추천을 받아도 괜찮고, 그리고 뭐, 그러면 이제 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들이 잘 알아서 학원을 이제 등교해야 되는, 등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저희 이제 추천을 받는 게 더 좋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서 한 육, 칠 년 전만 해도 막 알아서 일어나라.
요거 관리는 어떻게 합니까?
막 또 우리가 전화해서 하면 막 짜증내고 그랬는데 요즘 다 깨워줍니다.
음. 요즘은 이 학사에서 관리하시는 분이 시간 되면 타타타탁 깨워져가지고 가라!
기본적으로. 안 되면 저희가 가서 끄집어 데려와야죠.
안 되면 뭐 멀지 않으니까 이제 잡아와도 되고 <laughs> 뭐 물론 피곤할 때 늦잠 잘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마다 저희가 이제 확실히 체크해서 한다는 게 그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희 호텔도 좀 고민을 했었지만 호텔도 뭐 나름대로 단점이 좀 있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런 단점들을 음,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이제 학사로 올해는 이제 시작을 할 예정이니까 좀 자세한 문의는 와-, 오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봤고요. 홈페이지는 내용이긴 하지만 또 살을 붙여서 말씀드린 것도 있고, 어, 매년 이렇게 연대, 고대 이렇게 제자들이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서울대, 그 다음에 배출되고 있으니까 저희 학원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또 좋은 결과를 얻으시면 좋겠고, 아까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일단 전화를 해서 상담을 잡으시고 오셔가지고, 어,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 그 다음에 고민해 보셔도 늦지 않다는 점 되겠습니다. 마지막 원장님께서 한번, 예.
예.
그 시간 안 줄까봐 제가. <laughs> 제가 재수생을 이십육 년 가르쳤는데 재수 성공의 비결은 정말로 학생이 열심히 했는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부모님, 학원, 학생이 같이 삼위일체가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옆에서 빡세게 관리해줘야 됩니다. 욕도 해야 되고 뭐라고 하면은 정말로 잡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로 그거를 잡아줄 수 있는 선생님하고 유대관계, 저는 유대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저희 셀터에서 나오거든요. 저희 학원 선택하시면 후회 안 합니다. 저희가 뭐 백 명 받아보고 뭐 이백 명 받아보고도 다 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역량은 육십 명입니다. 예, 그 정도에서 충분히 잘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네, 어, 전화 주십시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